자, 이번 시간에는 코사인 법칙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A는 B 코사인 C, 코사인 C, C 코사인 B. 이것만 하나 한번 유도를 해봅시다. 지금 A는 비에이치와 씨에이치를 더한 거죠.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지금 코사인 B는 C분의 비에이치가 되고요. 그럼 비에이치는 C 곱하기 코사인 B가 되겠네요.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코사인 C는 B분의 씨에이치가 돼요. 그러면 씨에이치는 B 곱하기 코사인 C가 되겠네요. 그럼 여기다 갖다가 대입을 해주면 어, 비에이치 대신에 C 코사인 B 플러스 씨에이치 대신에 B 코사인 C를 대입해주면 지금 이런 결과가 얻어지죠. 같은 방법으로 하면 여기 이 B는 B는 얘에다가 코사인 C를 곱하고 그 다음에 얘에다가 코사인 A를 곱한 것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C는 얘에다가 B에다가 코사인 A를 곱하고 그 다음에 A에다가 코사인 B를 곱한 놈이 됩니다. 이것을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고 하는데요. 중학교 때 배운 삼각비 실력만 있으면 뭐 이거 전혀 어렵지 않은 거죠. 코사인 제이 법칙 한번 가보겠습니다. 지금 얘를 보면 C제곱이, C제곱이 B제곱 A제곱을 더하고 그 사이에 끼인 코사인 C와 이에이비를 곱해서 뺀 놈이 된다는 건데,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한번 써볼게요.
자, 이 씨에이치의 길이는 여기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 에이씨에이치에서 코사인 C는 코사인 C는 B분의 씨에이치가 되겠죠. 그러면 씨에이치는 B 곱하기 코사인 C가 되겠네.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삼각형 에이씨에이치에서요. 사인, 사인 C를 취해주면 얘는 사인 C는 B분의 에이에이치가 되겠죠. 그래서 에이에이치는 B 곱하기 사인 C가 되겠네. 그러면 에이에이치는 B 곱하기 사인 C가 되고요. 지금 씨에이치가 B 코사인 C니까 비에이치는 뭐가 될까요? 비에이치는. 비에이치의 길이는 여기 A에서 씨에이치를 뺀 B 코사인 C가 되겠죠. 비에이치. 그러면 삼각형 에이비에이치에서 피타고라스의 정리를 쓰면 C제곱은 여기 A B 코사인 C의 제곱 플러스 B 사인 C의 제곱이 되겠죠? 자, 우변을 전개를 하면 A의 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되고 플러스 B제곱 코사인 C의 제곱이 되겠죠? 플러스 이놈 전개하면 B제곱 사인 제곱 C가 되겠네. 그런데 얘를 B제곱으로 묶으면 얘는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 묶으면 B제곱에 사인 제곱 C 플러스 코사인 제곱 C가 되는데 이게 뭔지 알고 있죠, 여러분들이? 얘는 일이죠, 일.
따라서 얘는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가 된다. 뭐가요? c의 제곱이. c의 제곱. 그럼 이런 방법으로 하면, 이런 방법으로 하면 a의 제곱은 뭐가 되겠습니까? A의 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될 거고요. B의 제곱은 b의 제곱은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가 되겠네요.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코사인 제이 법칙이라고 한다고요. 자, 다른 방법 하나만 더 해봅시다. 코사인 제일 법칙을 이용하여 이것을 유도하래요. 코사인 제일 법칙이라고 하는 것은 A equal C 코사인 B 플러스 B 코사인 C. B는 B는 A 코사인 C 플러스 C 코사인 A. C는 C는 B 코사인 A 플러스 A 코사인 B가 되겠는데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 일식, 이식, 삼식이라고 하면 일식에다는 A를 곱하고 이식은 B를 곱하고 삼식은 C를 곱할 겁니다. 그러면 A제곱 equal 에이씨 코사인 B 플러스 에이비 코사인 C가 될 거고요. 이 식에다 B를 곱하면 B제곱 equal 에이비 코사인 C 플러스 B 곱하면 비씨 코사인 A가 되겠네요. 삼식에다가 C를 곱하면 C제곱 equal 비씨 코사인 A 플러스 에이씨 코사인 B가 되는데요.
얘를 사, 얘를 오, 얘를 육이라고 하면 사에서 맨 처음 식에서 오를 빼고 그리고 육도 빼겠습니다. 그러면 좌변은 a제곱 마이너스 b제곱 마이너스 c제곱이 되고요. 우변은 여기 에이씨 코사인 B, 에이씨 코사인 B 정리가 되고 여기 에이비 코사인 C, 에이비 코사인 C 정리가 되니까 남는 것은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만 남네요. 따라서 이놈 정리하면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비씨 코사인 A가 되겠다는 겁니다. 이것뿐만이 아니라 그러면 B제곱은 뭐가 되겠어요? A제곱 플러스 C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씨 코사인 B가 될 거고, 그 다음에 C제곱은 C제곱은 A제곱 플러스 B제곱 마이너스 이에이비 코사인 C와 같이 정리가 되는데, 이것을 뭐라고 한다고요? 코사인 제이 법칙이라고 한다고요. 실제로 이제 케이엠오를 공부하려고 하는 학생들한테는 이것이, 이것이 아주 중요한 그런 다른 문제를 풀기 위한 정리로서 꼭 알아야 되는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